자, 솔리드웍스의 창을 켜고 첫 번째로는 우리 파트 일 작업을 먼저 같이 해줄게요. 자, 파트를 눌러주세요. 자, 파트 일은 여러분이 내접하는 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약간 그리는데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파트 일을 다시 한번 그리는 방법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원을 크게 하나 그려주고 그리고 작은 원을 하나 안쪽에 하나 그려주세요. 자, 그렸으면 자, 여기 큰 원의 치수는 도면에 몇이라고 나와 있죠? 네, 맞아요. 바로 반지름이 삼십삼이니까 지름은 육십육으로 체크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작은 원은 얼마로 되어 있죠? 네, 알이 육이기 때문에 원 지름은 십이로 맞춰주면 돼요. 자, 이 원과 이 원이 지금 현재 내접하고 있기 때문에 탄젠트라는 구속 조건을 줄게요. 탄젠트를 클릭해서 이렇게 맞춰주고요. 두 번째로는 자, 선을 하나 그려서 아이고, 선을 하나 그려서 자, 구속 조건 탄젠트를 하나 더 줄 거예요. 탄젠트를 하나 더 주고 자, 여기도 여기에 맞춰서 하나 선을 쭉 그려줍니다. 자, 여기 이 선은 필요 없기 때문에 보조선으로 바꿔줄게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가 될까요? 맞아요. 바로 이십삼이 되겠죠. 자, 이십삼이 됐고 그 다음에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자, 이렇게 그림을 하나 더 그려줍니다. 자, 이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이십육이 되고 자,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아이고. 다음에 원의 중심에서 여기 끝까지 길이는 사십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관을 그려준 다음에 나머지는 다 지워줄 거예요. 자, 근접 잘라내기를 통해서 자, 지워주고 지워주면 외형이 나왔죠. 자, 그래서 피처로 가서 돌출 보스 베이스 이용해서 지금 늘려줄 길이는 총 십육, 십육만큼 돌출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출을 시켜준 다음에 안에 내부 모양을 파줘야 되는데 자, 팔 때는 주의할 사항을 알려줄게요. 자, 이쪽 면에 스케치를 하게 되어서 그림을 그리면 안에 내부가 모양이 안 파지겠죠? 자, 그래서 하나의 면을 하나 생성해 줄 거예요. 자, 면은 팔만큼 붓의 뒤집기로 중심의 면을 하나 생성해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평면에 우리는 이제 스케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스케치를 할 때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오만큼 앞으로 나왔을 때는 요소 오프셋이라는 걸 사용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요소 오프셋을 사용해서 반대 방향으로 오만큼 가게끔 만들어주고, 다음에 여기서부터 일직선을 수직선을 그려주고, 자, 이 수, 수직선 아니고 수평선. 자, 원의 중심에도 점을 하나 찍어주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총 십구라고 도면에 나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십구로 만들어주고 파줄 부분 이외의 부분은 스케치를 막아줍니다. 그냥 대충 막아줘도 돼요. 자, 막아주고 난 다음에 요소 잘라내기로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피처로 가서 돌출 컷을 해줄 건데, 돌출 컷을 어떻게 해줄 거냐면, 자, 스케치를 보면은 돌출 컷은 방향을 두 가지 방향을 사용해서 돌출 컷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팔이기 때문에 중간인 사로 나눠서 방향을 정해주고 파주세요. 자, 파고 난 다음에는 이러한 모양이 나왔죠. 자, 이 평면을 안 보이게 하고 싶을 때는 여기 눈 모양을 클릭해서 숨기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원의 중심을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름이 육이니까 육만큼 해서 돌출. 돌출은 전체를 뚫어줘야 되니까 우리는 관통을 쓸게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일 번 그림이 완성이 되었을까요? 그쵸, 맞아요. 우리 이제 글씨 써줘야 되니까 글씨, 우리의 비번호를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비번호를 쓰기 전에 글씨를 쓸 때는 먼저 이렇게 선을 하나 보조선을 그려줍니다. 자, 그려주고 난 다음에 곡선을 클릭하고 만약에 선생님 비번호가 공삼 번이면 공삼 쓰고 두껍게 문서 글꼴 사용을 바꿔준 다음에 문자 간격은 백오십으로 잡아주고 글꼴은 맑은 고딕을 사용했어요. 자, 맑은 고딕 굵게, 그리고 크기는 십오 정도로 맞춰준 다음에 체크 버튼 꼭 눌러야 돼요. 자, 그리고 돌출 컷을 이용해서 대략 삼 점 오 정도만 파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부품 일 번이 완성이 됐어요. 자, 부품 일 번을 저장할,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비번호가 공삼 번이니까 공일 파트 일으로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장을 한 번 하고 그리고 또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여기 스텝 에이피 이일사 번으로 저장을 한 번 더 해줍니다. 자, 이렇게 저장하면 파트 원이 끝났어요. 자, 이제 파트 투 같이 한번 해결해 볼게요. 자, 파트 투는 정면에 코너 사각형을 이용해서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세요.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고 난 뒤에 치수는 십만큼, 자, 여기 치수는 이십팔에서 팔을 뺀 치수만큼 만들어준 후에 돌출 보스 베이스를 사용해서 음, 여기는 B만큼 늘려주라고 했는데 여기 사이에 껴지는 거니까 팔 사이에 끼는 건 칠만큼으로 해줄 거예요. 칠만큼 체크 해주고 난 다음에 여기랑 필렛을 이용해서 여기랑 에고 면을 선택했을 때는 선택 취소 눌러주고 다시 음, 여기에 이만큼의 필렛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죠? 다 만들어지면 이제 또 다시 기준면을 설정해서 삼 점 오만큼 안쪽으로 그림을 그려줍니다. 자, 그려주고 난 다음에 이 평면에 다시 그림을 그릴 거예요. 평면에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여기 치수는 지금 도면에 팔이라고 나와 있어서 팔로 설정을 하고요. 다음에 높이도 팔로 맞춰줍니다. 자, 면의 중심을 맞춰주기 위해서는 선을 하나 아무렇게나 그려주고 선을 중심에 맞춰서 그려준 다음에 진동형 치수 이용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만큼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 선은 필요가 없으니까 보조선으로 바꿔줄게요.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돌출 보스 베이스로 자, 방향은 두 방향으로 해주고 육만큼이니까 각각 삼만큼 돌출을 시켜줍니다. 자, 돌출이 됐으면 이제 필렛을 주세요. 자, 필렛은 사만큼, 여기도 사만큼 체크. 그래서 이렇게 외형이 만들어졌죠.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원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평면에 맞춰서 원의 중심을 그려주세요. 자, 원은 A, A는 오만큼으로 치수를 줄게요. 자, 오만큼 돌출보스 베이스 하면은 십육 빼기 칠은 구, 구 나누기 이는 사 점 오, 사 점 오만큼. 자, 이거를 반대편에도 그림을 그려서 해도 되는데 편하게 할 거면은 대칭 복사 이용해서 면 눌러주고 대칭 복사 피처 눌러주면 바로 그려지죠. 자, 이 평면 보기 싫으니까 숨기기 눌러주고 등각 보기로 하면 완성이에요. 자, 파트 투도 완성이 되었으니까 다른 이름으로 저장. 공삼 비번호 공이 파트 투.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한 번 더 해주고 스텝 파일, 스텝 에이피 이일사 번으로 다시 한번 저장. 자, 이제 두 개의 모델링이 끝났으니까 우린 이제 어셈블리를 해줄 거예요. 자, 먼저 파트 원을 꺼내주세요. 자, 파트 원을 꺼내주고 부품 삽입 이용해서 파트 투도 똑같이 꺼내주세요. 자, 이렇게 꺼냈으면 이제 메이트를 사용해서 부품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 부분 클릭, 작은 원 부분 클릭해서 동심으로 묶어주고, 자, 요 면이랑 요 안쪽 면이랑 간격은 영 점 오만큼 맞춰주면 간격 생긴 거 확인 꼭 해주고, 여기도 간격 생긴 거 확인해주고, 자, 확인해줬으면 메이트 이용해서 이거랑 여기랑 평행하게 이뤄진다 라고 한 다음에 메이트를 끝내주세요.
자, 메이트를 끝낸 다음에는 우리 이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해서 어셈블리 공삼 공삼 어셈블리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눌러서 스텝 파일 하나 더 저장. 저장을 해준 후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자, 눌러준 다음에 공사 번으로 바꿔주고 에스티엘 바꿔준 다음에 옵션 눌러서 자, 어셈블리의 모든 부품을 단일 파일에 저장. 이거는 꼭 체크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 번도 저장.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메이커봇을 사용하는 친구들은 한글 이름이, 파일명이 한글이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무조건 영어를 사용해서 저장을 해줘야 돼요. 예를 들면 뭐 공삼, 공사, 어, 이거 어셈블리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주던가 아니면은 뭐 자기 이름 써도 되고 이현승 이런 식으로 써서 저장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총 일곱 가지의 파일이 만들어졌습니다.
파트 원을 저장할 때는 비번호를 먼저 치고 그 다음 공일 점 파트 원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스텝 파일을 저장할 때는 스텝 에이피 이일사를 사용해서 저장을 해주면 돼요.